정신과 의사와 경영학 박사 그리고 씨이오로서 삼십 년 동안의 임상 경험과 십 년 동안의 경영 경험을 총정리한 인간관계학 후박사의 마음건강 강연 시리즈가 여러분께 오디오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와이엠아이, 힐링 스트레스, 관계방정식, 변화의 신, 그리고 선택의 함정, 자기 개발을 위한 종합 선물 세트, 현대인의 토탈 힐링 성서이며 직장인의 신명심보감이자 마음을 움직이는 화제의 신간 다섯 권을 지금 인터넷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변화의 신 사. 시간관리. 정신과 의사 이후경입니다. 오늘은 변화의 신의 네 번째 강의로 시간관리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시간관리란 일의 연속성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일의 연속성을 조절하지 못할 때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현대인은 모두 스트레스를 받고 살아갑니다. 직장에서 스트레스의 원인은 보통 세 가지가 있는데요. 시간, 능력, 책임입니다. 우선 우리는 시간에 쫓길 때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짧은 시간 내에 많은 것을 해내야 할 때 큰 스트레스를 받죠. 그리고 업무에 대한 능력이 부족할 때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과도한 책임을 떠맡게 될 때도 스트레스를 받고요. 능력과 책임은 서로 연관성이 있습니다. 책임에 비해 능력이 모자랄 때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많은 직장인들이 시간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씨이오들도 항상 시간이 부족하죠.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 그렇지 않아요. 시간을 낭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을 효율적으로 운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이제 고인이 된 경영의 구루 피터 드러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간 부족은 부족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다. 시간 관리가 대단히 중요하다. 시간에 대한 컨셉은 나라마다 다른데요. 미국인은 시간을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본주의 국가의 원조답죠. 독일인은 시간을 꼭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소 강박적이네요. 프랑스인은 시간을 아낍니다. 샤워를 일주일에 한 번 하죠. 프랑스 향수가 유명한 것은 더러운 몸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 개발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태리인은 시간을 낭비합니다. 흥청망청 놀기를 좋아하고요. 중국인은 시간을 무시합니다. 중국에서 사업을 하다 보면 시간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인도인은 시간은 원래 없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재미있는 얘기가 있습니다. 한 한국 사람이 인도 여행 중에 버스를 탔다고 합니다. 버스에는 열 명 정도의 사람들이 앉아 있었는데요. 운전사가 운전 도중에 옛 친구를 만나 차에서 내려 차를 마시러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시간쯤 지난 뒤에 나타나 태연하게 다시 운전대를 잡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버스에 탄 승객 어느 누구도 항의를 안 했다고 합니다. 인생은 꿈이다. 이것을 문자 그대로 실현하는 나라입니다. 마지막은 한국인입니다. 한국인은 상대방의 시간까지도 빼앗아간다고 합니다. 우리는 자주 친구에게 전화하죠. 야, 너 시간 있냐? 보통 사람들은 자신의 지갑에 있는 만 원을 빼앗아가는 사람을 끝까지 추적합니다. 그러나 시간을 뺏기는 것은 내버려두죠. 도산 안창호 선생의 예화가 있습니다. 한 번은 연설 도중 연단에서 내려와 갑자기 소년의 옷을 벗기기 시작했습니다. 놀란 소년은 옷을 뺏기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썼죠. 그때 선생은 말했습니다. 소년도 자신의 옷을 뺏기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는데 나라를 빼앗기고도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는가? 벤자민 프랭클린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을 가치 있게 보내려면 시간을 절대 낭비하지 말라. 나폴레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나의 불행은 언젠가 잘못 보낸 시간의 보복이다. 시간은 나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시간 관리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모든 성공한 사람의 공통점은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인데요. 시간을 철저히 관리합니다. 그들은 뛰어난 시간 관리 기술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효율적으로 통제하죠. 우리는 시간 관리를 통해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는 바로 인생 관리입니다. 시간 관리는 우리에게 세 가지 이점을 줍니다. 우선 시간 저축의 효과를 가져옵니다. 시간 관리하면 좀 거부감이 드는데요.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 년처럼 누군가 나를 감시하고 관리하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왜 내가 시간까지 관리하면서 바쁘게 살아야 하지? 실컷 놀고 실컷 쉬고 싶은데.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대는 비즈니스 시대입니다. 문자 그대로 바쁨의 시대죠. 부모에게 큰 돈을 물려받지 않는 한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합니다. 자기 시간을 가지는 것이 쉽지 않죠. 매일 시간에 쫓겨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시간 관리를 잘하게 되면 역으로 시간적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나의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간 관리를 해야 합니다. 시간적 여유는 가정과 직장과 개인 생활의 조화와 균형을 가져다 줍니다. 충분한 자기 개발을 위한 시간을 확보하게 되고요. 다음으로 생산성 향상을 가져옵니다. 성과 향상과 역량 강화를 가져오고요. 고부가 가치를 창출합니다. 시간당 만 원의 가치를 창출하는 사람이 있지만 시간당 천만 원의 가치를 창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엠에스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개발 책임자인 마던 마볼드는 연구원 직원들의 능력을 비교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최고 인재와 최하 인재의 역량 차이가 무려 만 배나 됐습니다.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이 말한 한 명의 인재가 만 명을 먹여 살린다라는 말을 떠오르게 합니다. 아무튼 시간 관리는 분명히 성과 향상과 역량 강화를 가능케 하고 소득을 증가시켜서 경제적 여유를 가져다 줍니다. 끝으로 시간 관리는 에너지를 올리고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시간 관리는 시간적 여유와 경제적 여유를 가져옵니다. 자기 개발을 할 수 있어요. 역량 강화를 할 수 있고요. 자신감과 자부심이 올라갑니다. 자신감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샘솟는 엄청난 에너지를 느끼게 됩니다. 스트레스가 눈 녹듯이 사라지겠죠. 시간 관리는 시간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시간을 정복한 남자라는 책이 있는데요. 주인공 류비셰프는 대학 연구소에서 일하는 평범한 남자입니다. 그는 보통 현대인과 똑같이 매일 여덟 시간 이상 충분히 자고 산책과 운동을 즐기며 각종 학술 세미나와 국책사업에 참석하면서 바쁜 일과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오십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시간 통계 노트를 작성했습니다. 시간의 속성을 정확히 파악했어요. 그는 세상에 칠십 권의 책, 만 이천오백 페이지에 달하는 논문, 수천 권의 소책자를 남겼습니다. 주어진 시간 속에서 무한한 가치와 무한한 가능성을 창출한 겁니다.
여러분, 시간을 정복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시간관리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시중에 너무 많은 시간관리 관련 책이 있죠? 수백 권은 넘을 거예요. 프랭클린 플래너, 성과 향상 본부라는 시간관리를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기관도 있습니다. 이천삼 년 세계 제일 위의 기업 지이를 이끌었던 제프리 이멜다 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것을 단순화하라. 저는 너무나도 많은 시간관리 방법을 아주 단순화해서 핵심 키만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려고 하는데요. 모두 여섯 가지입니다. 그 첫째로 구체적이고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시간 낭비 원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명확한 목표가 없을 때 옵니다. 목표가 없을 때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몰라요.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시간을 소비하게 되고요. 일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일의 마지막 결과가 무엇인지 명확히 알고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프로젝트를 수행한다고 합시다. 우선 상사에게 제출할 프로젝트의 마지막 보고서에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보고서가 다 작성된 다음 전체적인 기획에 들어가고요. 이렇게 하면 상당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데요. 서울에서 부산으로 갈 때 중간 어디에서 헤매더라도 최종 목적지가 부산이라는 것을 확실히 상기시키면 언젠가는 부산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일을 시작할 때는 항상 마지막 결과를 예상하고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공적인 훌륭한 결과를 상상하고 언어화할 때 더욱 효과적입니다. 바바가 있습니다. 시각화, 확신, 언어화, 역할 연기입니다. 자신의 훌륭한 결과를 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포상을 받는 장면을 상상해 보는 겁니다. 크게 성공한 모습을 흉내내서 연기해도 돼요. 긍정문은 대단히 도움이 됩니다. 나는 시간관리 전문가다 라고 크게 외치는 겁니다. 성공한 자신을 상상하면서 감정을 넣어 큰 소리로 외치는 거예요. 잠재의식이 가장 많이 활동하는 잠들기 전과 아침에 일어났을 때 외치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다음으로 둘째, 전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상세한 목록을 작성해야 합니다. 우선 전체적인 계획을 세웁니다. 전체적인 계획은 큰 그림에 해당하죠. 틀을 잡는 겁니다.
어릴 적 미술 시간에 그림을 그릴 때 우선 연필로 스케치하는 것과 같아요. 다음은 각 계획 제목에 대해 상세한 목록을 작성하는 겁니다. 매우 간단하죠. To do list. 종이 한 장과 볼펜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그냥 떠오르는 대로 한 줄씩 모두 써내려가면 됩니다. 여러분, 브레인스토밍에 대해 아십니까? 브레인스토밍은 여러 사람이 둘러앉아 그냥 떠오르는 것을 다 얘기하는 건데요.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목록을 작성할 때는 혼자서 브레인스토밍을 하는 겁니다. 마음에 떠오르는 모든 것을 종이에 쓰는 거예요. 하루 일과를 계획하고 목록을 작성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을 시작할 때 하는 것이 좋죠. 그런데 더 좋은 것은 전날 퇴근할 때 다음날 할 일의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이렇게 전날, 다음날 할 일을 계획하면 대단히 효과가 있습니다. 잠자는 동안 잠재의식이 많은 해결책을 알려주고요. 다음날 잠에서 깰 때 멋진 아이디어나 기발한 방법이 머리에 떠오르게 됩니다. 자, 셋째, 우선순위를 정하는 겁니다. 이태리 경제학자가 파레토가 주창한 파레토의 법칙을 적용하는데요. 팔십 대 이십의 법칙입니다. 항상 사소한 팔십 퍼센트와 필수적인 이십 퍼센트를 구분해야 합니다. 소중한 것을 먼저 하는 거예요. 시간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렇습니다. 지금 이 시간을 가장 가치 있게 쓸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항상 자신에게 반복해서 물어봐야 합니다. 이 질문은 많은 시간을 절약하게 해줍니다. 아이젠하워 매트릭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에이포 용지 한 장과 볼펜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요. X축에 급한 일과 급하지 않은 일을 배정합니다. Y축에 중요한 일과 중요치 않은 일을 배정합니다. 그러면 네 가지 영역이 만들어지죠. 중요한 일과 긴급한 일을 구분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루 종일 아주 바쁘게 살았는데 허탈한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한 일보다 급한 일에 매달려 살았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중요한 일에 몰입할 때 자기 충족감이 들어서고 뿌듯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 영역은 중요하면서 급한 일입니다. 필수 영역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업무, 마감에 임박한 과제, 당장 안 하게 되면 회사의 위기를 초래하는 일 등입니다. 평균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영역은 중요한데 급하지 않은 일입니다. 리더십 영역입니다. 가치관이나 철학과 목표를 세우는 일, 기획과 계획, 인간관계 네트워크 구축, 자기개발, 운동과 휴식이 이에 해당합니다. 평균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삼 영역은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입니다. 속임수 영역이죠. 중요치 않은 전화, 계획 없는 방문, 쓸데없이 긴 회의, 사소한 동료 문제, 상사와 주변 사람 눈치 등입니다. 보통 사십오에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많은 직장인들이 삼 영역에 묶여서 하루 일과를 비생산적으로 보냅니다. 사 영역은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은 일입니다. 낭비 영역이죠. 회식에서 이 차나 삼 차 가는 것, 티비 보는 것, 수다스런 전화, 컴퓨터 게임, 쓸데없는 참견 등입니다. 보통 십 퍼센트를 차지하죠. 미국의 한 리서치 기관의 연구에 의하면 직원 백 명 중 열아홉 명만이 업무에 대한 정확한 목표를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업무 시간의 사십구 퍼센트를 목표를 이루는 데 사용한다고 하고요. 많은 직원들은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을 하는데 시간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매트릭스를 그려보는 것은 우선순위를 정하는 데 대단히 효과적입니다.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삼 영역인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속임수 영역을 이 영역인 중요한데 급하지 않은 리더십 영역으로 바꿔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일 영역인 중요하면서 급한 필수 영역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줄이고 삼 영역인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속임수 영역은 십오 퍼센트로 떨어뜨려야 합니다. 이 영역인 중요한데 급하지 않은 리더십 영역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려야 합니다. 사 영역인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은 낭비 영역은 완전히 없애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 퍼센트 미만으로 줄여야 합니다. 여기 또 다른 간단한 시간관리 시스템이 있습니다. 에이 비 씨 디 이 시스템인데요. 앞에 작성한 목록에 중요한 순서대로 A, B, C, D, E를 매기는 방법입니다. A는 우선순위 일 위입니다. B는 우선순위 이 위이고요. C는 A, B를 끝내고 시간이 남을 때나 할 수 있는 겁니다. D는 남에게 위임할 일입니다. 그리고 E는 할 필요가 없는 일입니다.
데이비드 리카르도는 유명한 경제학자입니다. 그는 이백 년 전에 비교 우위의 법칙에 대해 말했는데요. 이 법칙에 의하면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하고 그보다 못한 것은 상대에게 위임하는 것이 경제적입니다. 자신이 가장 중요한 일을 하고 그보다 못한 것은 상대에게 위임하는 것이 효율적이고요. 일을 위임할 때는 자신보다 시간당 급료가 적은 사람에게 위임하는 겁니다. 많은 성공한 사람들은 쇼핑, 빨래, 청소, 잔디 깎는 일, 수선하는 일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성공한 사람일수록 시간당 급료가 엄청나게 비싼데요. 시간당 강의료가 천만 원 이상인 사람도 있습니다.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일에 뛰어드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일은 사람을 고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프랭클린 플래너는 하루 일과를 계획하는 것을 아주 쉽게 하도록 만든 수첩입니다. 우선 하루 일과를 쭉 나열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우선순위를 매기면 되죠. A는 필수적인 일입니다. B는 중요한 일이고요. C는 선택적인 일입니다. 하루 동안 A, B, C 순서대로 일을 처리하면 됩니다. 그리고 일 처리 여부에 따라 완료는 체크, 연기는 오른쪽 화살표, 취소는 가위, 위임은 동그라미 등을 기록하면 됩니다. 넷째는 힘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얼 나이팅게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에 한 시간씩만 특정 분야에 대한 책을 읽으면 삼 년이면 국내 최고 전문가가 될 수 있다. 오 년이면 국제 최고 전문가가 될 수 있다. 힘을 집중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업무가 백 퍼센트 완수될 때까지 모든 힘을 집중합니다. 말콤 글래드웰은 아웃라이어에서 만 시간의 법칙을 말했습니다. 누구나 한 분야에서 만 시간을 투자하면 그 방면에서 최고가 될 수 있다. 시간은 상대적입니다. 정신 집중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우리가 일 분 동안 꼼짝 않고 서 있으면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친구와 수다를 떨게 되면 시간은 너무 빨리 지나가죠. 시간에 집중하면 시간은 느리게 가는 법입니다. 집중하면 일 분을 한 시간처럼 사용할 수 있고요. 시간 집중은 시간 절약에 대단히 좋은 방법입니다.
아인슈타인에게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까? 아인슈타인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평생 한 가지에만 매달렸습니다. 천재의 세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모든 일을 질서 있고 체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고, 둘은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어린아이와 같은 호기심을 가지고 하는 것이고, 셋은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하는 겁니다. 여기 간단한 원칙이 있습니다. 우선순위 첫 번째 일을 먼저 한다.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한다. 그리고 우선순위 첫 번째 일이 끝날 때까지 한다. 다음으로 다섯째는 당장 실행하는 겁니다. 일을 질질 끄는 것을 극복하는 건데요. 지금 당장 한다 라고 결심하는 겁니다. 항상 위기 감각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고요. 클레멘트 스톤은 세계적인 보험 세일즈맨으로서 입지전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여섯 살 때 신문팔이를 하던 소년이었습니다. 열여섯 살 때 보험회사 외판원으로 출발해서 이십 대에 천 명의 직원을 거느린 보험회사 사장으로서 백만장자가 됐습니다. 이후에 대공황을 겪었지만 천구백육십 년대에 직원 오천 명을 거느린 오억 달러 규모의 세계적인 기업을 키웠습니다. 그는 전 세계 직원들에게 아침마다 이렇게 외치도록 합니다. 당장 하라! 당장 하라! 지금 당장 하라! 클레멘트 스톤은 당장 하라라는 한 가지 철학으로 크게 성공한 사람입니다. 일은 빨리 하면 할수록 더 빨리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할 일을 두세 시간 내에 해치워내죠. 일을 빨리 할수록 자신의 능력은 무한대로 개발될 수 있는데요. 유능감과 자신감이 생깁니다. 성취감이 생기고요. 자부심이 높아집니다. 에너지가 계속 올라가죠. 신이 납니다. 빠른 템포로 개발하는 것이 바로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한 연구기관에서 기업의 유망한 부서에 있는 직원들이 가진 두 가지의 특징을 조사했습니다. 하나가 우선순위 priority를 정하는 능력이고 다른 하나가 위기감각, urgency를 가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구리 세 마리 얘기를 아십니까? 어느 더운 여름날 개구리 세 마리가 연못에서 연꽃 위에 앉아 있었는데요. 한 마리가 말했습니다. 아유, 너무 덥다. 물속에 풍덩 뛰어들어 수영하고 싶다. 자, 그럼 연꽃 위에 개구리 몇 마리가 남아있겠습니까?
물론 새 말입니다. 말만 했지 아무도 행동을 안 취했기 때문이죠. 깜깜한 동굴에서 갑자기 전기가 나갔습니다. 전등도 없고 식량도 없습니다. 앞이 캄캄하고 하나도 안 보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궁리하고 생각하는 것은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계획을 세우고 방법을 찾는 것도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바위 벽에 머리가 부딪히더라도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동굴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겁니다. 지금 당장 하라. 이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마지막 여섯째로 조화와 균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개인, 가정, 직장에서 조화와 균형을 유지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기 개발, 가정의 행복, 직장에서의 성공이 삼위일체가 돼야 하는데요. 한쪽으로 치우칠 때 부조화가 일어납니다. 균형이 깨지고요. 절름발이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일할 때는 열심히 일하고 놀 때는 열심히 놀고 중간중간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나의 프로젝트가 완전히 끝날 때까지 자신을 채찍질하며 몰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프로젝트가 끝나려면 여섯 달이 걸릴 수도 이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일이 마무리되어야만 꼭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한 프로젝트는 보통 여러 단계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한 단계가 성공적으로 끝났을 때 자신에게 상을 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루 일과를 해낼 때도 같은 원칙이 적용되죠. 중간중간 작은 성취에 보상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고객에게 전화 거는 일이 자신의 업무라면 열 명과 통화했을 때마다 커피 한 모금씩 마시는 겁니다. 오전에 훌륭하게 일을 마무리했을 때 아주 맛있는 점심을 먹는 겁니다. 팀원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일주일 프로젝트를 무사히 끝냈을 때 보너스로 같이 영화를 봐주는 거예요. 작은 성취에 대한 작은 보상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작은 기쁨을 선사합니다. 삶의 활력을 주고요. 인생의 조화와 균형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여기 성공적인 시간관리 철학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시간에 대한 긴 안목을 가지는 거예요. 십 년, 백 년, 천 년 등 시간을 거시적으로 보는 겁니다. 무슨 일을 할 때는 우선 목표를 세우고 큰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합니다.
둘은 하루를 짧은 단위로 쪼개서 일을 하는 건데요. 한 시간, 삼십 분, 십 분 등 시간을 미시적으로 보는 겁니다. 우리는 하루에 참으로 많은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셋은 시간을 금으로 보는 겁니다. 고부가 가치에 투자하는 거예요. 쓸데없는 미팅을 없애야 합니다. 부정적인 사람, 실패한 사람과 같이 시간을 보내지 말아야 합니다. 시간 낭비를 가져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루를 천년같이 살아가는 사람과 천년을 하루같이 사는 사람입니다. 보통 우리는 세월이 빠르다고 말하죠. 천년을 하루같이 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어린아이는 세월이 느리다고 말하죠. 하루를 천년같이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나이 들어 시간이 빨리 가는 이유를 아십니까? 나이가 들면 수많은 생각과 잡념에 빠져 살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기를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지구의 종말이 오더라도 과거에 대한 후회를 버리고 미래에 대한 걱정을 버리고 지금 여기에서 한 그루 사과나무를 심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시간관리 철학은 어린아이와 같이 사는 겁니다. 어린아이는 하루를 천년과 같이 살아갑니다. 지금과 여기를 살아가죠. 그리고 순간순간의 시간을 매우 소중히 여기며 살아갑니다. 시간에 대한 긴 안목을 가지고 하루를 짧은 단위로 쪼개고 시간을 금과 같이 여기며 살아갑니다. 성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너희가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